습관적으로 짓고 있던 거 있죠. 예, 그걸로 보통 클래스명을 짓고요. 이렇게도 안 짓습니다. 이렇게도 안 지어요. 이렇게 안 짓고 camel case면 camel case, 그 다음에 snake case면 snake case 그렇게 짓는데, 보통은 클래스 이름을 지을 때는요, camel case를 사용하게 돼요. camel case 사용하고 첫 글자는 반드시 대문자로 사용을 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럼 눈으로 확인할 것밖에 없네요, 지금은 아직까지. 자, 요 내용은 요 deprecate 돼서 뭐 될 수 있으면 사용 안 해도 되고, binary 폴더 기억납니까? binary 폴더. 자, 우리 프로젝트 다 만들어 볼까요? 프로젝트 폴더 이름은요, 리뷰라고 합시다. 리뷰라고 하고, 자, 패키지 이름은 샘플로 할게요. 네, example 1번으로 할게요. 자, 우리 binary 코드 확인하는 법 한 번만 해보고 넘어갑시다. 어떻게 했었냐면요, 일단은 클래스를 하나 만들게요. 자, 클래스를 하나 만들게 되면, 자, 클래스를 만들고 나면은 얘가 자동으로 컴파일이 돼요. 이클립스 내에서 컴파일이 되고, 자, 여기 프로젝트 클릭하시고 Alt Enter입니다. 프로젝트 클릭하시고 Alt Enter. 프로젝트 클릭하시고 Alt Enter입니다. 그래서 자, 이 프로젝트 타고 들어가 보세요. 지금 방금 만든 게 뭐였습니까? 리뷰의 챕터 6입니다. 그래서 여기 한번 들어가 볼게요. 그러면 bin이란 폴더가 생기죠. 여기에 동일한 패키지 내에 동일한 클래스 이름으로 binary 폴더가, binary 파일이 만들어진다고 했었습니다. 빨리빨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내용들은. 자, 그 다음 이제 여기서 우리 알아봐야 될 것은, 자, 클래스 파일을 선언할 때 하나의 파일에 두 개의 파일을 선언할 수 있었죠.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했었습니다. 그래서 바로 해볼게요. 자, 클래스 하신 다음에 타이어라고 해서 클래스를 하나 만들어 줄 수 있었어요. 이거 확인하시고, 하지만 허락이 안 되는 게 있었는데 뭐가 허락이 안 됐습니까? public을 붙이면 안 돼요. 이런 경우에 이 클래스에, 이 타이어라는 클래스에는 public이 허락되지 않습니다. 이 public이 허락되는 클래스는 오직 누구? 예, 소스 파일 이름명하고 일치할 때 일치하는 클래스만, 즉 이 소스 파일의 이름은 car잖아요. 그러면 car 클래스 앞에만 public을 붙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기에 public을 빼고, 여기에 public을 빼고 저장을 하시면 컴파일 에러가 뜹니다. 그죠? 물론 둘 다 안 붙여도 돼요. 둘 다 안 붙여도 되지만은 public을 붙인다면 어디에 붙여야 됩니까? 소스 파일 이름과 동일한 클래스명의 public을 붙여야 됩니다. 그리고 클래스는 여러 가지 두 개뿐만 아니라 두 개 이상 정의할 수 있죠. 두 개 이상 이렇게 클래스를 정의할 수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클래스를 정의한 다음에 여러분들 binary 폴더로 한번 다시 가볼까요?
한번 가보세요, 강의. 자, 우리 소스 파일은 하나지만 어떻습니까? 클래스 파일은 클래스 개수만큼 생성된다는 거. 네, 요것도 이제 기억을 좀 해주시고요. 기본입니다. 기본적인 내용을 빠르게 저랑 같이 복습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거 확인이 다 됐을 거라 생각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두 개 이상의 클래스 파일을 선언해 봤습니다. 자, 하나의 소스 파일에 여러 가지 클래스 파일을 선언하더라도 선언한 클래스 수만큼의 바이트 코드 파일이 생성된다. 지금 방금 확인해 본 내용입니다. 자, 마찬가지입니다. public이 붙은 클래스는 단 하나이며 이 public이 붙을 수 있는 클래스는 소스 파일 이름과 동일한 클래스명을 가지고 있는 클래스의 public이 붙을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아까 car라는 소스 파일에 타이어 클래스 앞에 public 붙여보니까 어떻습니까? 에러 안 났었죠, 그죠?